양치 하루 3번씩 해도 입에서 냄새 난다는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정작 본인은 잘 모르는데 주변 사람은 다 압니다. 오늘 그 원인을 짚어드릴 뿐 아니라 끝까지 보시면 해결 방법까지 정확히 알려드립니다. 입냄새, 그냥 넘기지 마세요. 입냄새의 가장 흔한 원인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혀에 낀 백태. 입냄새 환자의 10명 중 7명이 혀에 세균 덩어리가 쌓여 있었습니다. 칫솔로는 이걸 제대로 닦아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양치를 아무리 해도 냄새는 계속 남습니다. 둘째, 구강건조. 침이 줄면 냄새 유발 세균이 활발해집니다. 특히 밤에 입냄새가 심한 이유, 바로 이 구강 건조 때문입니다. 그런데 혀도 관리하고 물도 충분히 마시는데 입냄새가 계속된다면 그 원인은 거의 무조건 이것입니다. 셋째, 편도결석. 목전 옆에 생기는 작고 하얀 알갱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게 바로 입냄새의 진짜 핵심 원인일 수 있습니다. 작지만 냄새는 강력합니다. 숨 쉴 때, 말할 때 악취가 퍼지게 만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하루 한 번은 혀 클리너로 닦아주세요. 뒤에서 앞으로 부드럽게 한두 번이면 충분합니다. 칫솔보다 전용 클리너가 훨씬 효과적입니다. 둘째, 수분 자주 섭취하기. 1.5에서 2리터 정도를 나눠 마셔주세요. 침은 입냄새를 막아주는 최고의 방어막입니다. 셋째, 편도 결석이 자주 생긴다면 꼭 이비인후과에 가보세요. 혼자 두면 염증으로도 번질 수 있습니다. 입냄새는 작은 문제 같지만 사람 사이를 멀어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양치만으론 부족합니다. 혀, 침, 편도까지 꼭 챙기세요. 좋아요 한 번이 건강을 지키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짧은 의학, 긴 생명. 짧게 보지만 오래 기억될 이야기들. 더 알고 싶다면 구독하세요.